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 유정화 변호사가 윤 대통령 사건이 끝나가면서 요즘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는다는 소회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 재판이라고 하는 거는 재판 내적인 거, 오로지 사건에 충실하게 사실관계와 법리관계를 가지고만 판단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사건 밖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너무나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변호사로서 때로는 아쉬움이 크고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부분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본인은 변호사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건 유정화 변호사뿐이 아니라 지금 모든 변호인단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특히 사건을 변호하다 보면 이런저런 비판을 받고 비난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 사건을 변호하면서 그야말로 많은 마타도어를 당하고 때로는 견디기 어려운 모욕을 느끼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변호사이기 때문에 변호사로서 역할을 충분히 하겠다는 겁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윤 대통령이 과연 내란을 저질렀는가, 그리고 또 특수공무집행 방해를 범했는가 라고 하는 그런 사실관계와 법리관계를 천착해서 여기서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겁니다. 물론 당연히 아니라고 우리 유정화 변호사는 얘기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밖의 요소들, 정치적 그리고 또 언론, 또 그리고 수많은 저 좌파들의 선전과 그리고 난동에 가까운 그런 마타도, 이런 것 때문에 과연 이 재판이 재판 내적 원리에 의해서 판결이 날지, 아니면 재판 외적인 부분이, 다시 말하면 정치적인 부분 같은 것이 작동을 해서 나쁜 결과가 나올지, 변호인단은 당연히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다는 소회를 밝히고 있습니다. 변호인단이 느끼는 압박감과 그리고 때로는 희망, 때로는 좌절, 이것은 상당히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느 사건을 맡아도 그 압박감이 크기 마련인데 지금은 역사적 재판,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하는 나중에 100년이 흐른 후에도 200년이 흐른 후에도 우리 후손들에 의해서 회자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이거에 대한 하나의 지금 재판을 맡았다는 점에서, 그걸 변호를 맡았다는 점에서 아마 이 변호인단이 느끼는 그 심적 부담감, 그리고 또 어깨에 짊어진 무게는 상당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힘을 내주기를 바라면서 또 응원을 합니다. 유정화 변호사가 페북에 쓴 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통령님 사건까지 하나씩 결심이 이어지는 요즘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습니다. 변호를 하며 느끼는 현실은 법정 밖에 수많은 외부적 요인들이 사건에 너무 깊게 개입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손을 떠난 변수들이 너무 많아 변호인으로서 할 수 있는 영역이 점점 좁아지는 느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법리와 구성요건만으로 판단받고 싶다는 희망과 바람을 품어보지만 그것이 끝내 허락되지 않을 가능성 또한 잘 알고 있고 마지막까지 다투겠다는 각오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다 이겁니다. 의뢰인들을 변호하는 과정에서 감당해야 하는 비난은 적지 않지만 그것이 두려웠다면 애초에 시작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변호사로서의 역할에 집중하고 끝까지 충실하게 해야 한다는 생각만은 더 분명해지고 있으며 다른 분들 또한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우리는 변호사이기 때문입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밖에서 묵묵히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의 몸과 마음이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단식으로 몸을 해치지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분들의 진지함이 특정 프레임으로 인해 조롱이나 비웃음의 대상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분들이 선택한 방식은 다를지라도 우리 변호인들과 같은 절박함과 간절함이 담겨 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합니다. 아마 더 깊은 마음일 거라고 봅니다. 하시는 일은 많지 않을지 모르지만 저희도 많은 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 내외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부디 감기 조심하시고 이 겨울이 너무 차갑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유정화 변호사가 국민들께 드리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께 드리는 하나의 편지라고 봐도 됩니다.
유정화 변호사가 썼지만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의 하나의 국민들께 그리고 지지자들께 드리는 하나의 말씀이라고 들어도 됩니다. 어쨌든 이런 글을 써준 유정화 변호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또 김건희 여사를 위해서 변호를 해주고 있는 그 점에 대해서 어쨌든 훗날 그것이 또 평가받을 일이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까 말한 대로 변호사로서 변호사가 사명을 가지고 그리고 이 역사적 사건을 변호했다는 그것만으로도 어쩌면 가장 중요한 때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있었다는 것, 그것은 어쩌면 하나의 프라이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한 기도를 해주고 있다는 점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강신업 TV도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변호하느라 여념이 없는 변호인단과 그리고 또 이런저런 모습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위해서 노력해 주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이 겨울이 정말 차갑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어렵습니다. 지방선거는 다가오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저들에게 영역을 뺏겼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것 다 내놓고 모든 걸 추스려서 그래서 저들과 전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전쟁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배가 12척밖에 없습니다. 저들은 300척의 배로 우리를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12척의 배로 저들을 무찌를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할 수 있다는 마음, 그리고 상유시비 순신불사의 마음, 그것이 있다면 가능합니다. 유정화 변호사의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의 지금 여러분께 드리는 그리고 지지자들께 드리는 그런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강신업 TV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